구속에 석방됐다고 그래서 이게 무죄가 아닙니다. 구속이 됐다더라 그럼 아 그럼 저 죄를 진 게 맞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아 석방이 됐다는데 그럼 아 죄가 없나 보다 이렇게 간단하게 <laughs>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요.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석방은 구속의 절차와 기간이 잘못돼 있었기 때문에 일단 석방을 한 상태에서 형사재판을 받는 상황인 것이지 유무죄가 완전히 확정된 게 전혀 아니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. 형사재판하고 지금 헌법재판을 두 개를 동시에 받고 계시잖아요. 근데 형사재판은 내란죄 혐의를 받고 정식으로 재판에 기소가 돼서 유무죄를 다투고 양형까지 받아서 징역을 받느냐, 뭐 헌법재판 일종의 징계 심판입니다. 그 두 개는 별도의 트랙으로 가는 겁니다. 헌법재판관 여덟 명이 아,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한 것이 위헌 위법하냐, 헌법과 법률 위반했느냐, 위반했다면 그 정도가 다시 직무로 복귀시켜서 대통령을 다시 하는 게 맞느냐, 대통령을 다시 하면 안 되느냐, 요것만 판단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만장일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는 우리 당을 지지하는 보수유권자들의 지지는 뭐냐면 이재명이 되는 걸 절대 막아야 된다는 여론이 강하기 때문에 윤석열을 보호하는 거예요.